불소도포를 한다든지 실란트 처리를 해서 더 이상 충치가 생기지 않도록 그런 부분을 조금 메워준다든지 최대한으로 치아를 살려보는 게 중요하긴 하거든요. 아무래도 PFM은 지르코니아보다는 도자기로 입혀놨기 때문에 강철 치아가 됐다, 탁 먹어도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서울그랜드치과 대표원장 구강안면외과 전문의 김준영입니다. 1편에 이어서 2편에서도 치료를 했을 때 그런 재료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요. 뭐가 좋아요? 가격이 왜 이렇게 이건 비싸요? 이건 왜 이렇게 저렴해요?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좀 얘기를 드릴 테니까요. 얘기 들어보시고 재료 선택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런 레진인데요. 우리가 충치가 처음에 조금 생겼을 때, 그리고 아주 좁고 얕게 생겼을 때 할 수 있는 그런 재료입니다. 이런 레진은 아무래도 인레이나 크라운 같은 그런 본떠서 하는 재료보다는 강도가 좀 떨어지기도 하고요. 직접적으로 우리가 굳히는 그런 작업을 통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중합수축이라는 이런 부분들에 좀 단점이 있습니다. 중합수축이 커지면 커질수록 치아의 시린 증상이 또 나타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또 기술이 또 많이 개발이 되고 재료가 또 많이 발달이 돼서 중합수축이 많이 없는 레진도 많이 나오기는 하는데요. 아무래도 조금은 아직까지는 한계는 좀 있죠. 그래서 충치가 굉장히 넓을 때는 레진으로 다 덮기에는 한계는 조금 있습니다. 레진으로 할 수는 있어요. 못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게 했을 때 내구성이 굉장히 좀 떨어지기는 하고요. 그리고 레진으로 할 때 우리가 직접적으로 입안에서 뭔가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침이 있는 상태에서는 정밀하게 하기가 좀 쉽지가 않거든요. 그때는 이제 인레이나 아니면 크라운 치료로 넘어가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GI라는 glass ionomer라는 그런 재료가 있습니다. 그런 재료는 보험이 되는 재료기는 해요. 레진과 봤을 때는 크게, 육안으로 봤을 때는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습니다. 근데 강도가 유난히 레진보다는 좀 떨어지긴 하거든요. 레진으로 해야 되는 부분, 인레이로 해야 되는 부분인데 비용적으로 부담이 돼서 임시적으로 GI로 하면 괜찮겠지만, 또 GI 했다고 안 아프다고 계속 쓰게 되면 대부분의 경우에는 또 2차 충치도 잘 생기고 잘 파절이 되기 때문에 한번 진료할 때 제대로 딱 진료 받으시고 오랫동안 관리해서 쓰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재료는 아말감입니다. 어렸을 때도 저도 아말감으로 많이 했었었는데요. 보통 요즘 아말감은 많이 사용을 하고 있지는 않죠. 요즘에는 아말감이라는 재료가 수은 독성이 가장 위험하기 때문에 이제는 보통 사용을 하지는 않습니다. 아말감도 금속이지만 금 같은 그런 재료보다는 아무래도 물성이 조금 단단하지 못하고 파절 가능성도 높고 2차 충치가 생길 가능성도 좀 높아서 조금 약한 재료다라는 것만 좀 알고 계시면 되고요. 하지만 보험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기는 하죠. 부담도 많이 적고요. 또 이런 아말감은 또 은색깔 재료죠. 이제 수은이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은색깔 재료로 나타나는 건데요. 아무래도 심리적으로도 좀 불리한 경우는 좀 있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아말감 주변으로 치아가 이렇게 시커멓게 좀 변색이 많이 되거든요. 꼭 충치 생긴 것처럼. 그래서 뭐 아말감을 했는데 시커먼 부분이 보인다 라고 하면 이게 정말 충치인지 아니면 그냥 변색인 건지 체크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합니다.
다음은 하이브리드 재료입니다. inlay 할 때 많이 사용하는 재료긴 하지요. 첫 번째 세라믹이라는 재료는 이제 도자기 같은 재질이라서 굉장히 단단해요. 단단해서 이제 파절 저항성도 좀 없기도 하고 그런데, 또 단단하다 보니까 옆부분들이 좀 잘 깨지긴 합니다. 그래서 되게 두껍게 좀 만들어야 되는 그런 부분은 좀 있어요. 깨지는 부분을 좀 보완을 하기 위해서 탄력성을 위해서 강화형 레진을 inlay 재료로 사용을 하기도 하고요. 또 강화형 레진은 탄력성은 좋은데 강도가 또 떨어져서 이 두 개를 합한 하이브리드라는 재료도 있긴 합니다. 그런 세 가지 재료는 다 치아색 inlay로 보통 얘기를 많이 통칭을 하죠. 아무래도 치아색이기 때문에 심미적이긴 합니다. 확실히 심미적인데 어느 정도의 재료의 강도를 위해서 불필요한 치아 삭제가 이루어질 수는 있어요. 당연히 충치가 너무 깊어서 치아 삭제를 해야 된다고 한다면 inlay도 괜찮겠죠. 하지만 충치가 레진하기에는 깊고 inlay를 하기에는 약간 조금은 더 파내려 가야 된다라는 그런 부분이 보인다면은 아무래도 이럴 때는 이제 금으로 변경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도 조금 더 유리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재료는 금입니다. 근데 금이 실제로는 적합도는 너무 좋아서 아직도 치아에 쓸 수 있는 그런 재료 중에는 가장 상위권인 재료이기는 합니다. 정말 잘 사용을 한다면 정말 오랫동안 쓸 수 있고 정말 생체 친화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재료이기 때문에 금을 저는 많이 추천하기는 합니다. 근데 아무래도 금은 많이 비심미적이죠. 보이면 반짝반짝거리고 좀 보기도 안 좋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금니 같은 힘을 많이 주는, 그리고 내구성이 필요한 그런 부분에서는 금을 좀 추천을 드리는 그런 경우가 많고요. 앞니라든지 작은 어금니, 소구치 같은 그런 경우에서는 다른 치아 색깔 나는 재료들을 많이 추천하기는 합니다. 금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적합도가 굉장히 뛰어나요. 그래서 2차 충치의 가능성도 좀 떨어지고요. 재료의 물성 자체도 몰랑몰랑하고 어느 정도 연성도 있어서 교합력에도 잘 버티기는 합니다. 금의 단점은 있어요. 없는 건 아니에요. 금니를 했을 때 금이 안 깨진다고 너무 딱딱하거나 질긴 걸 또 막 먹게 되면 치아들이 파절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금니로 치료했을 때는 너무 딱딱하거나 질긴 거는 좀 삼가해 주시는 게 좋고요. 다음 재료는 지르코니아라는 재료입니다. 아까 앞서 말씀드린 금니랑 차이점은 적합도가 조금은 좀 떨어지기는 해요. 아무래도 만들 때 지르코니아는 굉장히 단단한 재료이기 때문에 적합도에서 조금만 문제가 생기더라도 파절이 바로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그렇게 되면 유격이 조금 있기 때문에 2차 충치 발생 가능성이나 안쪽에 뭔가 접착제가 조금 워시아웃 되는 그런 떨어져 나가는 그런 일이 좀 벌어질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금보다는 조금 불리한 부분이 있는데요. 그리고 잇몸이 약간 관리가 잘 못했을 때 치주염이나 치은염이 잘 생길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는 거는 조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료가 점점점 발달되고 물성도 조금씩 발달되고 하면서 예전의 지르코니아보다는 훨씬 좋아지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그래도 금보다는 조금 유격이 조금 더 크다는 거 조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심미적으로는 굉장히 최강이죠. 아주 이쁘고 하기 때문에 이걸 선택을 많이 하긴 합니다. 그리고 비용은 아무래도 금보다는 좀 저렴하죠. 하지만 PFM이라는 그런 재료보다는 조금 가격이 비싼 한 중간 정도의 재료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재료는 PFM이라는 재료입니다. 메탈 위에 이런 도자기를 입힌 재료인데요. 보이는 부분은 치아색인데요. 안쪽을 보게 되면 약간 시커먼 재료가 이렇게 보이게 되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적합도는 지르코니아보다는 조금 더 좋을 수는 있어요. 안쪽이 메탈로 먼저 하고 그 위에로 포세라인을 얹은 거기 때문에 심미적으로 어느 정도 대안을 한 거죠. 근데 이거를 하게 되면 비용은 굉장히 저렴하긴 합니다. 비용은 저렴한데 아무래도 지르코니아보다는 조금 덜 심미적이긴 하죠. 이제 아무래도 잇몸이 좀 내려가거나 그렇게 되면 이런 메탈이 이제 보이게 되면서 시커먼 띠처럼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꼭 충치처럼 생긴 것처럼 이렇게 보이게 돼서 심미적으로 좀 좋지는 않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조금 피하는 그런 부분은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적으로 지르코니아보다는 조금 유리하기 때문에 이걸 선택하는 경우도 있어요. PFM은 도자기가 잘 깨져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딱딱하거나 질긴 걸로 먹게 되면 이런 식으로 도자기가 깨져나갑니다. 뭐 깨져나가면 다시 바꿔야 되나요? 아닙니다. 깨져나가는 위치가 어디인지에 따라서 그냥 부드럽게 다듬어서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너무 안 좋은 부분에 깨졌다든지 너무 파절이 심해서 음식물이 많이 낀다든지 그럴 때는 이제는 바꿔주는 게 좀 더 좋겠죠. 파절될 가능성이 높아서 이런 부분에는 조금 단점은 있다. 그런 부분만 조금 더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지금까지는 이런 재료의 특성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이런 재료가 어떤 재료인지, 재료의 장단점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무엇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드릴 내용은 어떻게에 대한 내용입니다. 치료의 본질은 재료가 아니라 이제 치료라는 거. 정말 가치 있는 내 치아를 더 오랫동안 쓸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진료가 우선인 거지, 정말 가격만 가지고 이렇게 비교하지는 마시고요. 당연히 가격도 되게 중요하긴 합니다. 너무 비싸도 안 되겠지만 너무 싸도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당연히 어느 정도 가격이 있는 데는 그만큼 이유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합리적인 가격에 잘 치료받을 수 있는 재료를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그 충치가 어디에 있는지에 따라서도 재료의 선택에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치과의사 선생님들이랑 상의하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혹시 추가로 궁금하신 내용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에 좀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하는데 한번 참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